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요, 바로 한국항공우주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사월 십칠일 어, 두 시 삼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어, 전투기 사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은 사실상 방산과 조선이 어, 이끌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어제도 제가 추천드렸고요. 결국엔 어떻습니까? 오늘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현재의 어, 상승하고 있는 요 구, 어, 요 체제가 조금 더 이어질 것이다. 어, 그 생각이 저는 어, 많이 든다라는 것이죠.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왜 이게 더 이어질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한국항공우주입니다. 맞죠? 사월 십육일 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왔고요. 현대로템 사월 십육일입니다. 다음날 역시 상승이 나왔죠. 한미반도체 사월 십육일이고요. 다음날 상승이 나옵니다. 삼성중공업 어제 추천드려가지고요. 오늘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오죠. 삼성 에스디아이 사월 십육일이고요. 다음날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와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내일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숫자 오 번 보내주셔가지고요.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반드시 잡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요. 요거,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받아가실 분들은, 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문자만 보내주셔라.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은, 어, 전투기 사업을 하고 있죠. 지금 시장은 방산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방산에는요, 어, 지상군이 있고요, 해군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군이 있습니다. 얘는 뭡니까? 공군 쪽입니다. 맞죠? 어, 공군 쪽이에요. 공군 전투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사업들을 하고 있죠. 방산에는 크게 다섯 가지의 어, 오인방이라고 해서 다섯 가지의 종목이 있습니다. 첫째는 현대로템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어, 두 번째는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세 번째는 한화시스템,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요런 것들이, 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가 바로 항공, 항공우주, 어, 요런 것들이 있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 다섯 번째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이유는 일단 트럼프 관세를 피해갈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올해보다도 내년에 더 큰 계약건이 남아 있다라는 점, 그리고 올해보다 내년에 뭐예요? 어, 대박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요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가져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여기 보시면 엘에스증권에서 뭐라고 합니까? 영, 일 분기 연결 매출에 어, 구천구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육백사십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국내에서 소형 무장 헬기 양산 매출과 해외에서는 폴란드 및 말레이시아 K, 어, 말레이시아 에프에이오씨 개발 매출 인식이 주요 원, 어, 원, 요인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국내의 양산 매출이 인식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매출 성장이 가팔라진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경상, 어, 경상 개발비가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이나 이는 차세대 공중전투체계, 그 다음에 유무인 복합체계 구현 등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고요. 동사 잠재력을 한 단계 높여줄 것이에 필요한 투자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어, 가성비 무기체제로 구성돼, 어, 최근 글로벌 항공 무기체계 트렌드에 부합한다. 국내 유일 항공 무기체계 종합기업으로서, 어, 티에프에이오씨 그리고 F, 어, 케이에프 이십일 기반 국내 항공우주 분야 상-, 상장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다. 요렇게, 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맞죠? 어, 요렇게 봤을 때 목표가 구만 오천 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구만 오천 원이면 전 고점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거 넘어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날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역시도 뭐예요? 거의 신고가 영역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이걸 봤을 때 뭐예요? 역시나 요 한국 항공우주 역시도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뭐예요? 현대로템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처럼 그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 대단히 높아 보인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매도할 게 아니고 끝까지 가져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뭐예요? 유효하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시장에서 지금 현재는 방산이 시장을 이끌어갑니다. 이게 방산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시장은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닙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방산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맞고, 얘들이 먼저 신고가를 가고 나서, 나야 뭐예요? 다른 종목, 다른 업종들로 자금들이 분산 투자가 되면서 다른 종목들이 순환매가 돌면서 올라갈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방산이 먼저 정점을 찍어야 되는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고점이 어딜까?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걸 봤을 때 항공우주도 방산이고요. 얘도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겠다. 요렇게 판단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쨌든 엘에스증권에서도 어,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증권가에서는 계속해서 목표가 상향입니다. 맞죠, 여러분들? 어, 엘에스증권 요렇게 얘기했고, 케임도 이제 내년부터 만재기 납품 물량 크게 확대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만 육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얘기하고 있죠. 구만 오천 원이나 육천 원이나 큰 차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 고점이고요. 요거를 넘어갈 가능성은 대단히 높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항공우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어, 저는 보유의 의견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가지고 가시는 어, 가지고, 어, 가지고 가시는 어, 전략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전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구만 팔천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보유를 하시고 끝까지 한번 들고 가 보십시오. 어, 어, 들고 가 보셔라. 그렇게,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아마 십만 원은 넘어가지 않겠느냐, 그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그 다음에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급등주 한 번만 이용해 보셔라. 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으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현대로템 어제 추천드렸잖아요. 오늘 어때요? 급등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거짓말 아니냐고요? 아니잖아요. 현대로템 어제 촬영해드렸잖아. 사월 십육일 말씀해드렸잖아. 맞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어, 분명히 말씀해드렸다고 제가 말씀해드렸다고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어, 요런 것들 분명히 이거 팔 퍼센트씩 가죠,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는 또 어때요, 여러분들? 갑니까, 안 갑니까? 장중에 십일 퍼센트 갔잖아요. 이런 걸 받아가시라고요. 아시겠죠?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입니다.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갑니다. 그래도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믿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인데 보내보시고 종목이 아니다 싶으면 안 사면 그만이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